에이아이 발분석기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지금 좀 받아보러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 시연 좀 받아봐도 될까요?
네, 먼저 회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.
네.
제가 나중에 생년월일로 사람을 조회해서 검색할 수 있거든요. 샵에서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여섯 개의 카메라가 저희가 촬영을 전반적으로 다 해서 이 촬영의 데이터가 에이아이 서버로 가서 서버에서 분석한 결과를 이 태블릿에 표시하게 됩니다.
어, 평발이나 이런 거가 측정이 확실하게 가능하겠네요.
예. 네, 발등의 높이나 아치의 높이, 이런 발볼의 너비에 저희가 기준표를 드리거든요.
네네.
최종 분석 결과가 전체 점수가 나오고 이 각각의 상태에 따라서 제품을 또 추천하기가 돼 있어서 샵에서 사용, 그 판매하시는 제품들이 추천이 돼서 네, 샵마다 등록할 수 있습니다.
어, 내 제품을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?
이 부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, 이 전체 스코어의 이력들, 시간, 촬영했던 시간과 날짜, 그리고 각각의 항목별로 점수들이 다 기록이 돼서 그 레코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네. 어.
인바디처럼 한 번에 리포트가 나오거든요.
이 고객 입장에서도 눈으로 보기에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이해도 잘 가고.
네.
헬스장 가면 처음에 인바디 하잖아요. 고객들 오셔서 꼭 문제성 발톱으로 오시지 않으셔도 오시면 이렇게 인바디 측정처럼 내 고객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